이젠 집보다 이게 더 중요해졌다고? 3040 지갑이 열리는 진짜 이유 top 5. 예전엔 집 사고, 애 키우고, 은퇴 준비가 3040 인생의 전부였죠. 그런데 요즘은 완전히 달라졌어요. 아끼는 게 미덕이라는 말도 이젠 옛말. 3040 지출이 가장 많이 늘어난 항목 top 5. 5위. 통신비 20.1%, 5G 무제한 요금제, 셋톱박스, 와이파이, 심지어 냉장고랑 에어컨도 와이파이에 연결되는 세상. 통신비는 이제 생필품이에요. 4위. 주거, 수도광열비 30.8%, 전세대란, 전기세 폭탄, 가스요금 실화냐? 이건 지갑을 연 게 아니라 강제로 털린 느낌. 3위. 외식 숙박 33.2%. 요즘 누가 집에서 밥 먹어요? 점심은 회사 앞 맛집, 주말엔 가족 캠핑장 가서 바비큐, 맛있으면 0칼로리, 행복이면 0지출각. 2위. 오락문화 43.9%, 넷플릭스, 유튜브 프리미엄, 콘서트, 그리고 나만의 취미. 이건 소비가 아니라 힐링이다. 대망의 1위. 보건 51.6%. 운동, 영양제, 피부과, 건강검진, 심리상담까지. 돈보다 중요한 건 건강. 몸 망가지면 다 소용없다는 걸 이제는 진짜 알고 있어요. 지금 3040은 이제는 사는 집보다 사는 삶이 더 중요하다.